와! 성공! 성공, 성공. 아!
속도만 상관없죠, 빠르게 해도. 통과.
통과. 와!
칫 결계인가? 결계구만.
나는 가수인데 왜 이걸 하고 있을까? <laughs> 나 무대 있어야 되는데.
야, 이거 아니지 않아요, 이거?
왜, 왜? 아, 나 훌라후프 할 줄 몰라서 그런데 어떻게 해야 돼요? 야, 훌라후프는 쉽지. 야, 야, 왜? 태형이가 훌라후프를 못하는구나.
훌라후프 되게 못한다.
잠시만. 훌라후프 안 한 지 진짜 오래됐다. 자, 비켜, 비켜, 비켜. 잘했어.
아, 오케이.
나이스. 이렇게만 이렇게 인정해봐.
월척이요, 월척.
오, 야.
오!
오, 야, 어떻게 하는 거야?
오, 성공, 성공!
완벽한 성공. 훌라후프 어디 쪽으로 돌렸지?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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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개그네, 개그.
야, 알겠다, 정국아.
오케이. 랩몬스터!
랩몬스터!
아, 이거 진짜 안 된다, 와. 아.
나도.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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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자! 어? 왜 못 오는지 알겠네, 씨.
오케이, 어, 깔끔.
에에에에. 정국. 야, 이거, 이거 마이크 벨트를 조심해야 된다고. 마이크 벨트를 밑에 차야 된다고. 뭔지 알지?
이 형, 훌라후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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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왜, 왜, 왜? 잠깐만. 어떻게 하면 돼? 자, 도전!
고! 고!
야, 씨, 굴러서 어떻게 성공했는데? 오, 씨.
와! 와! 아, 이게. 아, 저게 정답이네, 이게.
나도
와. 와, 저렇게 아무 생각 없이 해야 되나 봐.
자,
하나, 둘, 셋.
와! 오케이.
자, 호비 형.
나 놀랐다.
저 요즘 권투 배우는데 보실래요?
해봐.
뒤, 뒷모습이 더 강하네.
꼰투 아니야, 꼰투? 짱군주.
걸리면 다 혼나는 거야.
도미노가 있어요?
누구보다 더 빨리
같아. My life has been a movie all the time. 해뜨는 곳으로 달려서 내가 내일에 가보던 것도 같아. 어제 꿈꿨던 그 소년 Keep on running all day 말 잡아들어
야,
통과!
고생했어, 얘들아. 너 일로 와, 빨리 빨리.
왜, 왜, 왜?
자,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뭐야?
우와! 아.
자, 달려라방탄은 계속됩니다. 달려라
방탄! 고생했어요. 자, 여기 앉아요.
수고하셨습니다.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저, 아, 저 비티에스 진짜 사랑하는데 진짜 아닌 것 같아요. 이거.
그러면 럭키 세븐.
칠칠칠.
칠칠칠을 만드셔도 해도 인정해드릴게요. 비티에스만.
난 달에서 우리 대화 숙제가 다제.
I just wanna understand.
Hello my alien.
아, 안녕?
It's mystery.
Yeah.
달려라방탄!
이면은 성공. 마이크 마이크 빼라 남준아. 남준아 마이크 빼야지.
보셨습니까 여러분? 사람은 하면 끝까지 하면은 안 될 것이 없습니다. 오늘의 교훈, 하면 된다. 이상 지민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거 가위가위보. 어, 잠시만, 이게 아닌데?
갑자기? 뭐 하는 거야 이게? 안 내...
기다려봐. 잠시만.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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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우리 친구 맞네.
야, 야 일단 기다려봐. 이거 사비 나오면 하자. 아, 어.
유난히도 반짝였던 서울 처음 보는 또 다른 세상.
이거 지민, 이거 할 때 하자. 땀에 찬 벤치 만난 넌 뭔가 이상했었던 날.
넌 달에서
넌 별에서 숙제 같았지.
우린 대화
하루 베프 하루 외수. I just wanna understand.
Hello my alien.
아, 안녕?
이처럼 mystery.
사비 때? 언젠가 이 함성 멎을 때 이때다.
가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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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 보!
천사 안 믿는다. 야.
에? 에?
오케이. 자, 가위가위보 뽀.
형형 다 했자.
왜냐면은 달려라 달려라.
잊지 마 고맙단 그 뻔한 말보단 너 고! 너 고! 너 고!
칠 년차 팔 년차 아이돌에서.
야, 지민아. 찌? 알았어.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아, 고생 많으셨습니다.